스스로 배우는 교과 속 어휘, 중학교 일 학년 국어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사. 비판적 읽기 중 일. 비판에 대해 공부해 보겠습니다. 교재 삼십사 쪽입니다. 오늘 학습할 문제는 비판적 읽기를 한 사람을 고르는 문제인데요. 창수와 선희가 한국 사람이 가장 좋아하는 음식 순위를 조사한 결과를 놓고 누가 비판적 읽기를 했느냐는 문제입니다. 먼저 비판이 무엇인지부터 알아봐야겠죠. 비판이란 옳고 그름을 판단하여 잘못된 것을 분석하고 지적하는 것을 말합니다. 비판이란 어떤 사실이나 사상, 행동에 관하여 옳고 그름, 장점과 단점, 선과 악을 판정하여 평가를 내리는 것이라고 할 수 있죠. 그럼 두 사람 창수와 선희의 대화를 한번 볼까요? 창수는 한국 사람이 가장 좋아하는 음식 순위를 보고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음식이 많이 변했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나 선희는 한국 사람이 가장 좋아하는 음식 순위를 믿을 수 없다고 말하면서 한국 사람 전체를 대상으로 조사한 것이 아니라 전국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조사해 놓고서는 한국 사람 전체를 조사한 것으로 발표하고 있기 때문에 한국 사람이 가장 좋아하는 음식 순위 조사 결과를 믿을 수 없다고 말하며 네모하고 있지요. 네, 창수는 한국 사람 전체를 대상으로 한국 사람이 가장 좋아하는 음식에 대한 조사는 사실 파악하지 못하고 있으나 선희는 조사를 초등학생만 대상으로 했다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그럼 비판적 읽기를 한 사람은 누가 될까요? 전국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조사한 것을 한국 사람 전체를 조사한 것처럼 조사 결과를 발표했다고 비판하는 사람은? 네, 그렇죠. 옳고 그름을 판단하여 잘못된 것을 분석하고 지적하며 읽은 사람은 선희입니다. 선희는 조사 결과를 믿을 수 없고, 다시 말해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한 조사 결과를 한국 사람 전체가 좋아하는 음식 순위가 바뀐 것처럼 말하고 있다는 것을 비판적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선희가 비판적 읽기를 한 사람이죠.